아휴, 질문 받다 보니 시간 다 갔네. 음, 사실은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어, 성경 한 곳에도 봅시다. 그럼 고린도전서 사 장 사 장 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예. 예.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자, 감춰있던 것을 다 주님께서는 드러내 주십니다. 자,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활을 했는지, 예? 지금은 우리가 잘 몰라요. 그러나 주님 오실 때, 예? 어두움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하시리라. 이 각 사람에게 칭찬도 있고 책망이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 이십오 장 봅시다. 이십오 장 사십오 절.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며 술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에 받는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자, 이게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응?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 집이라는 건 하나님의 집이 교회입니다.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거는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주는 것도 양식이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서로 돌아봐주는 것도요, 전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것과 같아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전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게 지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노력하는 모든 생활이 충성된 겁니다. 그래서 지혜와 충성, 충성과 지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예? 주님이 오실 때 말입니다. 예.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겨. 모든 소유가 뭐예요? 주님의 모든 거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뿐 아니라 영원한 영광, 주님의 모든 걸 우리에게 주셔요. 예.
만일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예? 동무들을 때리며 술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은, 자, 이게요, 유대인 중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상태도 될 수 있고, 예? 그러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유대인, 이 마태복음, <clears throat> 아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라고 그랬어요. 이십사 장이라고 그랬죠. 예? 아까 이십오 장이라고 그랬어요? 에이고 참. 예? 이십사 장 읽었는데 나는. 응, 응, 응. 그럼 뭘 보고 그러면 자꾸 쳐다보고 있어 그래. 응. 이십사 장이죠. 예, 미안합니다. 이십사 장. 아까 이십오 장이라는 하는 것 같기도 했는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었어요. 이십사 장. 그런데 지금 이십사 장 다 펴고 있죠? 아, 참. 그러니까 말이야, 이게 콩떡같이 말해도 팥떡같이 알아듣는 거야. 희한하네, 하여튼. 예? 예, 사십오, 에, 사십팔 절에 악한 종이 마음의 생각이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며 술친구들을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은, 이게요, 이 마태복음은 원래요, 에, 유대인들에게 일단 주신 말씀이고 우리에게 물론 주신 말씀입니다. 교훈인데요. 유대인들 중에서는 구원을 안 받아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책임이 있어요. 구원과 동시에 그들의 책임이 다 되는 거예요. 구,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 여기에 슬피 울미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 말은요, 이건 원래는 지옥 가는 사람에게 한 말씀인데, 구원받은 사람도 아마 어, 주님 오실 때 에, 주님 오실 날이 에, 에, 더디 오리라고 해서 에, 이 세상 친구들과 더불어 육신을 따라 산 사람 있잖아요. 예? 아마 심한 책망이 있을 거예요. 여기는 엄히 때린다 그랬는데요. 슬피, 에, 외식하는 자에 받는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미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게 유대인들 중에서는 영원히 지옥 간 사람이 있을 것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마 그 엄한 책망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부끄러움을 당할 거예요. 지옥에는 가지 않지만은. 어쨌든 주님 오시는 날 칭찬과 책망이 있다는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주님 오실 때 우리가 행한 대로. 그래서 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복이 있으리라. 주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 그래서 그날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우리의 생활이 주님 앞에 계산되는 것, 것을 잠시도 잊지 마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매일매일의 생활이 다음에 잘 살지. 금년에 이렇게 살았는데 내년부터 잘 살지. 금년도 아직 며칠 남았어요. 왜 금년은 왜 아무렇게나 살 거예요? 내년 정월 초하루부터 잘 살 겁니까? 예. 이제 우리 내년 정월 초하루부터 잘 살 사람은 남은 며칠간도 이것도 잘 살아야 됩니다. 왜? 내일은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그랬어요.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지 모릅니다. 예. 천구백구십칠 년이 우리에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오늘 밤이라도 말이, 말이 무슨 저 머리 위에서 꽝 소리 난다든지.
어, 내일 밤이라도 주님이 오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예? 금년으로 모든 게 끝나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오늘이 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마지막 시간이다 생각하고 오늘에 충실하게 사는 그것이 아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자꾸 내년으로 미룬 사람은요, 또 새해 가서 며칠 살다가 아이고 금년에는 이왕 베렸는데 또 내년부터 살지. 그래. 내년은 항상 있으니까 죽을 때까지. 예? 그러면 안 되죠. 자, 오늘 여기까지 공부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의 나머지 생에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주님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세상 것은 잠시 후에 다 없어지고 불타버리고 다 사라질 것입니다. 없어질 이 세상의 마음에 뺏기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서는 그날 칭찬과 존귀와 영원한 영광을 얻기에 합당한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걸로 믿습니다. 주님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저희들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러움이 없이 살아가다가 그 영광 앞에 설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날마다 구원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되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가 우리의 생활 속에 풍성히 맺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계획하는 모든 일들 주님 뜻 가운데 이루어 주시고 이 모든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 주님 몸된 교회 지체로서 귀중하게 사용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나머지 모든 생애를 주님의 거룩하신 손에 의지하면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